네, 오늘 영상은 어, 얼마 전에 그 도자기 공방에 어, 뭐 이렇게 one day class, 어, 그 동, 저기 그 저희들 클래스가 있는 데 가서 조금 어, 작업을 했습니다. 작업을 했는데 어, 이제, 이제 도자기로 그 휴대폰 어, 울림통을 이렇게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꼽아 넣어서 이제 뭐 이렇게 휴대폰 울림통으로 쓰는 건데요. 어, 도자기라서 이제 목재보다는 어, 이렇게 조금 그 울리는 소리가 좀 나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음악 같은 거는 좀 더, 어, 또, 어, 또 이렇게 그, 어, 나무 울림통과는 또 다른, 어, 그런 또 <laughs> 나름의 멋을 또 이렇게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안쪽에 이제 그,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제 그 이렇게 휴대폰이 거치되는 어, 그런 또 틀이 이제 있습니다. 틀이 있고, 어, 요거는 이제 꽃잎인데 이제 여기 스피커가 이 울림을 통해서 이제 이쪽으로 나오는 거죠. 나오는 거고, 요건 뭐 다이얼 모양인데요. 이제 결, 결정적으로 어, 여기에 이제 금이 어, 요걸 이제 그 코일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접착이 이 이제 제대로 안 되고 또 너무 얇게 만들어져서 어, 이제 갈라졌습니다. 이렇게 꽤 많이 이렇게 갈라졌는데, 어, 요거를 어, 이제 오늘 그 이제 보수를 좀 해볼 건데요. 어, 보수를 해볼 건데, 이 원래 도자기를 이제 깨지거나 뭐 이러면은 그 일본에는 이제 킨스키라는 그런 그 방법이 있습니다. 어, 그래 이제 그 도자기 조각, 조각, 조각을, 어, 옷과 또 이렇게 금분을 가지고, 어, 이렇게 떼어서, 어, 이렇게 그 갈라진 게 또 이제 금색으로 나중에, 어, 보여서 더 조금 이렇게 풍미를 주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어, 저는 이제 오늘 이거를 그 이런 그 에폭시, 요즘 이렇게 그 이렇게 저기 점토처럼 된 에폭시가 있죠. 점토처럼 된 에폭시가 있는데, 이 믹서가 돼 있어서 두 개 잘라서 그냥 이렇게 쪼물쪼물 하면은 이제 접착제가 되고 접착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이렇게 붙이고, 어, 그 자리를, 어, 우리가 이제 그 절에 가면은, 어, 부처님의, 부처님의 그 이렇게 금빛으로 나는 걸 이제 이렇게 그 금박을 붙이는 걸 개금이라고 하는데, 어, 일종의 그 개금 방식을 이제 좀 도입을 해서, 어, 이렇게 수정을, 어, 좀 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우선 이 작업하는 그 개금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를 한번 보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어, 요 이제 그 금박으로, 금박으로 이게 이제 에, 좀 이렇게 수정을 해서 금박으로 캄프라치를 <laughs> 조금 이렇게 하기 위해서 어, 이제 준비해야 될 것들이 우선 이런 그 미라클 픽스라고 있습니다. 미라클 픽스 요거를 이제 준비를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저기 본딩이나 준비를 해야 되고요. 이렇게 이제 미라클 픽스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그걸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굳게 되면은 어, 굳게 되면은 이제 이게 그 이제 금박을 입혀야 되거든요. 그 금박을 입힐 때는 이제 금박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어, 이제 우리, 우리 저희들의 우리나라 이제 전통의 그 옷칠을 주로 많이 씁니다. 옷을 쓰는데, 어, 지금은 이제 옷 대신에 어, 이제 대체제로 카슈라고 있습니다. 카슈. 그래서 이런 이제 카슈 옷칠 대체로 쓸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유성칠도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옷칠 대신입니다. 옷칠을 현대화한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카슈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여기 이제 금박입니다. 어, 금박은 어, 이제 이렇게 어, 이제 사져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있어서 한 장씩 이렇게 사져 있습니다. 여기 이제 어, 순금, 어, 순금입니다. 그래서 순금을 아주 얇게 만든 박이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준비해야 되고요. 이제 그 시간은 좀 걸립니다. 이게 이제 뭐 요거만 딱 이런 작업만 할 수는 없는데, 우선 그 뭐 이거를 이제 이, 이 금박으로 이렇게 캄프라치를 하기 위해서 저 카슈를 바르고 난 다음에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있, 이제 그 있어야 됩니다. 이, 그 이제 칠을 카슈 칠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붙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붙여도 안 되고 하기 때문에 어, 일정 부분의 그 시간이 좀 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라클 픽스는 항상 그 쓰시고 나서 어, 가능하면은 이제 그 이렇게 어, 이 면을 이렇게 이제 쓰던 걸로 조금 이렇게 막아 놓고 항상 이런, 이런 그 통에 잘 보관을 해야 됩니다. 자, 끝에 있는 비닐을 다 이렇게 제거했으면은 이걸 이제 이렇게 잘 섞어 줍니다. 뭐 이거는 어, 미라클 픽스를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써보신 분들은 어, 쉽게 어, 할 수 있죠. 이게 이제 에폭시로 하면은 이액형인데요. 이액형의 본드가 이렇게 들어있는 거죠. 한꺼번에 이렇게 들어있어서 고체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굳히면은 굉장히 딱딱한 어, 그런 그 물성을 보이고요. 어, 그래서 본드를 하거나 이렇게 뭐 접합을 하거나 고체를 끼리 붙일 때에 어, 굉장히 어, 이렇게 효과가 좋은 그런 본드입니다. 뭐 이거 손으로 해도 사실은 뭐 상관없습니다. 이 손에는 잘 묻지는 않는데 찐득찐득하고 이제 보기가 조금 그래서 그렇긴 한데요. 어, 이렇게 손으로 문대도 크게 뭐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따듬을 때는 장갑을 좀 이렇게 끼고 따듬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따듬으면은 지문이 계속 이렇게 좀 묻거든요. 지문이 무늬로 이렇게 남아요. 남아서 어 뭐 별로 보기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좀 따듬고요. 네, 다 됐습니다. 다 됐고, 이렇게 해서 이제 좀 굳으면은, 어, 굳으면은 이제, 에, 이제 본격적으로 어, 또 이제 다른 칠을 해서 이걸 좀 캄프라칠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어, 이제 아까 그, 어, 이렇게 어, 미라클 픽스로 떼어놓은 자리가 잘 저기 굳었습니다. 그래도 한 번 더 이제 이렇게 사포나 이런 걸로 그 자리를 한번 이렇게 좀, 음, 정리를 해주면은 좀 더 이렇게 좋은 품질을 어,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카슈는, 에, 카슈 이제 이게, 어, 이 금박을, 금박으로, 어, 이렇게 저걸 하기 전에 우선 카슈칠을 할 건데요. 카슈는 이제 뭐 다른 거를 신나를 배합을 해도 되고, 어, 카슈 자체로 어, 그대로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근데 신나로 배합을 원래 좀 해서, 어, 쓰시면은, 어, 이렇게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고, 어, 그래서, 어, 카슈칠을 할 때는 항상 그 이렇게 신나를 조금 이렇게 섞어주는 게 좋은데요. 조금 이제 거칠게 이, 이 카슈칠이 된 쪽에 이렇게 이제 그 저게 붙을 겁니다. 그 금박이 붙을 거예요. 그래서, 어, 거칠게 좀 해줄 겁니다. 거칠게. 좀 모서리도 조금만 이렇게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카슈칠을 했으면은, 음, 해서 한 세 시간 정도, 어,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이렇게 말리는 과정이, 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세 시간 정도 뒤에 이제 그 마무리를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